저는 숙명여자대학교 정치외교학과 1학년에 재학 중인 김도연이라고 하고요. 제 꿈은 만화 작가예요. 정치에 관련된 거나 사회에 관련된 거 아니면 한국 현대사에 대해서 만화로 풀어내고 싶은 마음이 되게 강해요. 작년에 민중 총궐기에 물대포도 이용되고 사람들 많이 다치고 그런 상황에 제가 없었다는 사실을 되게 스스로 많이 화났었어요. 백남기 장례식장 내부예요. 어두운 지하에서 자는 모습인데 보고 가슴이 되게 울먹울먹했던. 망월동 묘지 묘역으로 이동을 했어요. 영구차에서 시신을 꺼내는 장면이고요. 못 그리겠더라고요. 그리기보단 좀 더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앞섰어요. 그림 그리다 보면은 말을 걸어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심각한 이야기 하다가도 제 그림 보면은 와, 그림 잘 그렸다. 이건 왜 이렇게 그렸어? 더 예쁘게 그려주지. 이런 말들 하면서 좀 기분도 좋아지기도 하고. 지금까지는 일단 개인 기록으로 제가 남겨왔던 것들이에요. 그 상황들을 더 잘 기억하기 위함이기도 하고 집회 현장이라든지 아니면 사회 현안에 대해서 제대로 알릴 수 있는 그런 수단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더 훨씬 많이 들었어요. 이번 주에 민중 총궐기도 있잖아요. 도구도 많이 가져가서 진짜 많이 그릴 생각이거든요. 11월은 앞으로 계속 그릴 일이 계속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사회 현안들은 언제나 넘쳐날 것이고 앞으로도 계속 계속 그림은 그릴 생각이에요.